이건 무슨 소리일까? 아빠 인디언이네. 엄마 인디언이네. 엄마가 목소리 이거 잘하는데 아빠는 잘 못하겠어. 다시 해볼게. 어? 너도 해볼래? 해보자 다시.
Hello.
이세야. 표정이 왜 그래? 뭔가 생각이. 키린 친구야.
기린 뽀뽀. 쪽쪽.
샌드위치 만들기.
만들기. 샌드위치 만들기.
빵은 빵은 양배추는 양배추 토마토는 토마토는 오이는 cucumber.
bread. bread. cabbage. cabbage. tomato. tomato.
오이는 cucumber. 새우는
Shrimp. 새우는 shrimp.
마지막으로 빵.
빵은 bread.
Oh,
sandwich, sandwich we made.
Oh, oh, oh,
Oh, sandwich, sandwich we made.
재미없어. 내가 안고 있어야겠다. 우리 같이 아빠랑 카메라 놀이 하자. 그동안 똑같은 반복된 놀이에 지쳤지? 아빠. <laughs> 그치, 맨날 모빌 보고, 그치? 그래서 너무 재미없지? <laughs> 차이의 놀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다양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놀이법이 있는데 87일, 86일.
쌀 마커스. 일자별로 다양한 놀이법이 있네요. 시력을 발달듣고 동물의 소리를 표현한대. 차이 여기서 뭐가 있지? 동물 차이. 아, 활동지를 다운받을 수도 있네. 프린트하면 되겠구나. 좋아 좋아. 이서야, 오늘 아빠가 놀아줄게.
오케이.
근데 맨날 똑같은 거 하면 재미없으니까 오늘 새로운 거를 발견했거든. 한번 같이 해보자.
오케이.
그러면 아까 배웠던 거야. 자, 이거는 동물에 대해서 하는 거야. 우리는 요 책으로 한번 해보자. 토끼가 있네, 토끼. 깡총깡총, 깡총깡총. 토끼의 귀는 이렇게 길지? 에이. 동물농장 사운드북. 아침 해가 떠오르자 농장의 동물들이 잠에서 깨어나요. 어떤 동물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고 있나요? <gasps> 들어볼까? 어? 닭이 우네. 이건 닭이야. 머리에 벼슬 있지? 아침을 알려주는 동물이야. 그 다음에 새들이 노래를 부르고 엄마 젖소가 아기 젖소에게 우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요. 이서야, 무슨 소리야? 이거는 소가 우는 거야. 그러면 암탉들이 맛있는 지렁이를 찾아 바쁘게 왔다 갔다 해요. 꼬꼬댁, 꼬꼬댁, 꼬꼬꼬. 꼬꼬댁, 꼬꼬댁. 병아리들이 따뜻한 햇볕에서 신나게 놀지요. 이거 이서야, 이서. 병아리. 애기 닭이 엄마고 병아리는 애기야. 이 조그만 병아리가 크면 이렇게 큰 닭이 된단다. 동물놀이 완료! 그 다음에 아기의 청각을 깨워주는 놀이가 있대. 그래서 소리 나지? 여기서도 소리 나지? 잘 따라오네.
잘 따라오네. 머리 한번 쓰고 하자. 이쁘게. 이서 머리띠 했어요. 보면은 손을 신체 인지를 도와주는 거야. 그치? 이서 손이 어딨지? 이게 이서 손이지? 이게 손이야. 손을 짝짝짝 짝짝짝 박수를 쳐보자. 짝짝짝. 이서 손이 어딨죠? 여기 있네, 이서 손. 아, 재미없어? 알았어. 그럼 다른 거 해보자. 이건 재밌겠다. 스카프 지어보기. 소그녀 스카프를 그에게 넣어주고 됐어. 이걸 해보자. 이서야, 우리 한번 놀아볼까?
오케이.
스카프를 보세요. 스카프를 보세요. 너 손 보냐?
스카프를 보세요. 너 손 보냐?
그래, 그게 너 손이야. 응, 네 손. 손. 그치. 주먹 딱 쳤어. 손.
Thank you.
<laughs> 그럼 이번에 스카프 놀이 해볼까? 스카프? 스카프예요. 싱. 싱. 줄다리기 해볼까요? 어우, 잘 잡네. 아이고, 이서 힘이 센가 아빠 힘이 센가 해볼까요? 어우, 이쪽 손도 같이 도와주세요. 이서 이겨라, 아빠 이겨라, 이서 이겨라, 아빠 이겨라. 아이고, 이서 힘이 엄청 세. 아빠가 이겼다 이번에. 재밌지 이거? 아빠도 이건 재밌는 것 같아. 우리가 다른 노래 마지막 해보자. 놀이가 많아서. 인디언 흉내내기다. 이거 엄마가 잘 해줬던 것 같아, 그치? 이건 무슨 소리일까? 아빠 인디언이네. 엄마 인디언이네. 엄마가 목소리 이거 잘하는데 아빠는 잘 못하겠어. 다시 해볼게. 어? 너도 해볼래? 해보자 다시. 잘하네. 아, 이서 같이 보자.
Do your ears hang low?
Do they wobble to and fro? Can you tie them in a knot? Can you tie them in a bow? Can you throw them over your shoulder like a...
와, 토끼야, 안녕?
Hello, baby. Let's sing together.
Let's sing together.
Do your ears hang low? Do they wobble to and fro? Can you tie them in a knot? Can you tie them in a bow? Can you throw them over your shoulder like a governmental soldier?
신기하지? 토끼야.
Do your ears hang low?
안녕. 한 번 더. 알았어, 알았어. 한 번 더.
Hello, baby.
앵콜, 앵콜, 앵콜.
Can you waggle them about?
토끼가 앞에 왔어.
Can you flap them up and down as you fly around the town?
귀가 움직여.
Can you shut them up for sure when you hear an awful roar?
<laughs> 아, 귀가 움직여.
Do your ears
졸렸어. 너무 재밌게 놀았지.
Thank you.
바로 자네. 바로 자. 엄청 재밌었나 봐. 그래서 다음에 또 놀자 우리.